25년 9월 18일 1팔8회올리리습습다다방삼세제리보살님과리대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이몸리리리리리 참회하고 말리니다 지난 세월 지은 공리이 적어 부처님 평리진리 등지고 살아리음을 참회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 되고자 발신하여 불법생산부에 기어 양호며 정성으로 수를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님 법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승가에 귀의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는 어디 있는 가를 망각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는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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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상님에 대해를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일가친척들의 공덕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 공덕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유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채 살아온들이 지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전생, 금생, 내생의 역보를 해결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성령으로 인해 악인이 된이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모진 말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교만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탐욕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지기심으로 인해 악인이 된이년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분노식으로 인해 악인이 된이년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이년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간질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비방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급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거짓말과 가까이 비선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한가 취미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여하며 절을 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여하며 절을 합니다. 아기 네 시가 되는 어리스은 생각을 참여하며 절을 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방의 잘못되는 악인을 참회하며 절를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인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회하며 절를합니다 집착하는 마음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연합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는 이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한는 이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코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는 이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입으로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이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한 어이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생각만 옳다는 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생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우리 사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물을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남한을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남한을 생각하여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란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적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덕고란 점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laughs> 이 세상을 좋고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어째를 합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어째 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하며 참회하며 어째를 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하며 절합니다. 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매하며 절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생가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통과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이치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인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새소리의 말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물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시냇물 소리에 시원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세싹들의 강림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무지개요 황홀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재연의 순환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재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나면 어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경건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진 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내사에 정직하기를 바라며 절합니다처님 저는 내사에 정기을하기를 바라며 절을합니다님 저는 님마마님로님 저는 맑고 밝은 마음 가지도록 발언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이 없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이 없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이 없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도사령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야지혜가 자라기를 바라며 잘됩니다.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바라며 잘됩니다. 부처님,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잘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오늘 실은 이 인연 아낌없이 시방 굽게 향하며 절을 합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거듭 참회하고 바라나옵니다. 저희의 어두운 마음의 뿌리에 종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보도록 주소서. 시방산세 재불보살님과 액대선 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참된 말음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무시하본사 사람 을